오늘의 컨텐츠 잘 때마다 OP 아이템이 떨어지는 마크 켠왕. 오늘은 밤에 꿀잠을 잘 때마다 핵사기 아이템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켠왕이. 참고로 핵사기 아이템에는 일반 마크에서 볼 수 없었던 아이템도 떨어지게 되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Hi?
Hi.
드래곤 잡을 거임.
오가이.
<laughs> 그렇게 간단하게 되는 거야?
오가이. 잡자. Summon해, summon해.
아, 썸 아니 <laughs> 아니 미친놈아. <laughs> 아니 오늘은 드래곤 잡을 건데 너나 나나 야생에서는 그냥 굉장한 허접이잖아.
에. 그쵸?
아니? 난 아닌데?
난 맞는데?
<laughs> 아무튼 너 같은 허접을 위해서 오늘 내가 특별한 시스템 하나 추가했어. 근데 내가 추가한 건 아니야.
너가 좋아했죠?
너가 추가했어. 너가 만든 플러그인 오늘 너가 쓸 거야. 그래서 어떤 시스템이냐? 뭐 썸네일에서 당연히 아시겠죠? 우리가 이제 밤이 돼가지고 침대에서 잠을 자잖아요? 그러면 일어났을 때 하늘에서 OP 아이템이 떨어집니다.
오, 랜덤으로다가.
어, 랜덤 아이템과 OP 아이템이 섞여서 비처럼 떨어질 거고요. 그 아이템을 이용해가지고 드래곤을 잡으면은 간단하겠죠? 오늘 무조건 드래곤 잡을 겁니다. 아무튼 그 아이템으로 드래곤 잡아가지고 오늘 엔딩 볼 거고요.
왜 안 들리지? 하나도 안 들리는데?
아니 진짜 이거 정신 나갈 것 같네. 오늘 저런 애랑 내가 지금 드래곤을 잡으러 가야 된다고요. 어... 이제 그, 그 뻘짓하고 있는 사이에 내가 닭고기랑 양고기랑 돼지고기 얻었어.
어, 진짜? 다이아는?
다이아 어떻게 얻어 임마!
아, 느려.
<laughs> 뭘 느려. 이거 미친놈 아니야? 자 이거 빨리 우리 동굴이랑 그거 먹을 거. 아 잠깐만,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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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왜?
지금 밤이잖아.
그래서 만들어.
침대. 아니 나 근데 지금 양털이 똑같은 색깔이 딱 하나밖에 없는데? 잠깐만, 일단은 양털이 지금 똑같은 색깔 네 개 있거든? 흰색 네 개 있어. 이거 흰색 두 개만 더 먹으면은 그냥 바로 오피템 받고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양 찾아, 양.
아니 양이 없어. 아니 나 지금 이거 침대에서 잠만 자면 일단 OP 아이템 떨어지는데 양이 안 보여.
우리 시작할 때 양 한 마리 있던 거 그거 쫓아보내지 말걸.
그때 죽였는데? 내가 그거 잡아가지고 그거 얻은 거임. 이거 그냥 산 하나 건너가자. 등산 한번 하자 야. 와 양이다!
어! 근데 털이 나와야 돼.
아 털은 무조건 나와.
무조건 나와?
몰라, 그건 모르겠는데 무조건 나오겠지?
안 나오면은 유튜브 채널 주셈.
오케이 나왔죠?
까비.
까비. <laughs> 아니 근데 야 놀랍게도 회색 양털 두 개, 회백색 양털 두 개, 하얀색 양털 다섯 개임.
그거만 돼?
아니 진짜 억까다 이거. 오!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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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자 잠깐만 내가 이거 만들어줄게.
그럼 나 집을 만들고 있을까?
아니 아니 그냥 여기서 빠르게 자면 돼. 야 자. 자.
드르렁?
야 아침.
오!
오! 떨어졌다. 야 이거 아이템 먹어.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아이템을.
아, 보호 파이브! 갑바 얻었어.
오 나 다이아몬드 얻었어. 오 야 이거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와 이거 뭐야 잠깐만. 석탄 광석검. 이거 내가 들고 있는 거 봐봐.
어? 보라색 초!
그건 필요 없어. 어? 어 잠깐만 야 건날개. <laughs> 냐!
어, 나 아볼로틀이 담긴 양동이.
그거 우파루파 우파루파.
우파루파가 있어?
어, 너 진짜 마크 안 한지 꽤 오래됐구나. 아이템 더 없나? 떨어진 거 잘 봐봐봐. 와! 야, 이거 뭐야? 다이아몬드 광석검. 아까는 석탄이었는데 이번엔 다이아임.
그게 더 좋은 거 아니야?
다이아가 더 좋은 거 아닐까? 잠깐만, 이거 데미지가 몇이지? 야, 이거 데미지 이십이야.
나 발가벗을 테니까 한 대 쳐봐. 죽지 않을까? 근데 이십이면?
이십이면 죽지.
어, 치지 마. 아.
<laughs> 어! 뻥이 아니었어.
어, 야! 오히려 좋아. 너도 한번 죽어볼래?
왜?
아, 배고픔이 꽉 찼어. 자, 아, 겉날개, 겉날개 벗어, 겉날개. 내고도 단다. 이 녀석.
<laughs> 우와, 배고픔이 꽉 찼어.
오, good.
야, 좋은데? 잠깐만, 이거 어, 나 드래곤 알 얻었는데? 겉날개도 얻었다, 드래곤 알도 얻었다. 이러면 드래곤 왜 잡냐?
어, 잡았네.
잡았네.
이게 드래곤이지. 이게 드래곤이 아니면 뭐임?
자, 일단 이거를 이용해가지고 드래곤을 잡으러 가면 되는데 우리 지옥 가야 돼, 지옥. 그리고 이거 내가 내 기억으로는 이거 캘 때마다 능력 있는 걸로 아는데? 광석검으로 캘 때마다? 어?
뭐야 이거? 사기, 사기, 사기.
<laughs> 어?
오!
<laughs> 먹어! 먹어!
뭐야 이게?
먹어!
이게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야, 잠깐만, 석탄검 써봐.
어, 석탄? 야, 다이아를 캐는데 왜 석탄이 나오냐?
<laughs> 뭐냐?
이게 뭐냐?
뭐냐, 이거 벨붕 아니냐? 야, 오케이. 야, 이 정도면은 됐다. 야, 이거 그냥 이제 포탈 맞춰서 가자.
끝났다, 끝났다. 야, 다이아 세트부터 만들자 우리.
오케이, 다이아 풀 세트부터 만들자. 야, 한 번 자고 일어났는데 그냥 인생이 역전돼버렸네? 이거 다이아 풀세트 맞춘 다음에 지옥 가자 우리.
침대를 여기다가 설치해.
어, 자, 자.
하나 더.
냐? 좋은 아침. 오, 오케이, 떨어졌다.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어, 나 보호 오짜리 다이아몬드 신발 얻었어. 어, 드래곤 머리!
야, 너 드래곤 머리 뭐야 이거?
<laughs> 드래곤 잡았는데? 오, 철이다. 야, 철칼, 철칼, 철 광석칼. 어, 이거 뭐지? 잠깐만, 똥이 있는데? 야, 불사의 똥템이래.
똥템?
어, 그니까.
불 싸면 안 죽는 거 아니야? 죽어볼래 한번?
아니, 죽여봐. <laughs> 야, 죽음을 초월한 자야. 그리고 똥 나와. <laughs> 어, 폭죽 로켓이다. 오, 야, 나 효율 십, 행운 십, netherite 곡괭이 먹음. 아니, 야, 근데 지금 뭔가 이렇게 좋은 게 나 이거 netherite 곡괭이밖에 안 나왔는데?
잠깐만.
어? 잠깐만, 야, 인챈트된 투구 있네. 보호 십짜, 아, 보호 오짜리다. 아니, 이거 고기만 구하고 지옥으로 가자 이제. 내가 지금 이거 흑요석은 캐왔어. 어이, 가자.
Good.
Let's get it!
그래.
자꾸 내 손에 칼이 들게 하지마. 와! 똥지옥 나왔잖아?
뭐야?
자, 어디로 모셔드릴까요?
어, 저 집이요, 집.
자, 집.
집에 갈래요.
여기가 집 아니신가요? 성심이 쓰레기 같으셔가지고 지옥이 집이라고 들으셨는데.
아, 전 천국에서 왔죠.
<laughs>
천국으로 보내주세요, 빨리.
그런 곳은 없답니다. 잘한.
어? 어?
어디가?
자, 지금부터 집중과 고뇌야.
어, 엔더 진주 나왔어.
그걸 먹으려고 가다가 지금 떨어졌다. 조심해라.
야, 저기 왜 구멍이 파져 있냐? 자, 내가 막아줄게. 기다려.
아니? 지금 그거 막는다고 <laughs> 살 수 있는 게 아니야.
아, 이미 봤어?
내 밑에는 사천 도씨의 용암이 부글부글하고 있거든? 아니 근데 아직 가진 않았어. 자, 자, 가능.
가능?
충분히 가능하다. 음, 잠시만. 왜, 왜 안 보이지?
너
음. 우와. 야, 드래곤 만나면 원컵 낼 수는 있는데 드래곤을 만나는 게 진짜 쉽지가 않다. 어? 찾았다. 자, 블레이즈 잡으러 왔다 이 녀석들아. 다 나와. 여기 있구나. 그렇지. 포화 속으로. 야, 우리 이제 엔딩, 엔딩이랑 가까워지고 있어.
Good.
<laughs> 야, 됐다. Very good. 어, 나 왔어. 어디야?
나 가장 높은 곳에서 널 지켜보고 있다.
미친. <laughs> 가장 높은 곳은 왜 갔어?
아, 맞아. 나 너 인피니티 소드 하나 줄게. 아.
아.
야.
냠.
됐다.
오, 미니멀 인피니티 소드 주로 사용하는 손에 있을 때 상대 체력의 절반 피해. 일로 와봐 너.
아, 무서운데? 시-, 절반이 아닌데요? 아, 이거 갑옷 입어서 그거구나.
아프긴 해?
아프지?
때려봐. 아, 아, 아프네. 야, 일단은 나 지금 내가 이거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 겉날개를 내가 한번 찾아가지고 와볼게. 너 뛰어와.
에, 자식. 오, 몬스터 사냥꾼.
드디어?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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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어, 자.
잠깐만, 나 여기 자기 좋은 데가 아닌데?
빨리 자!
여기 너무 자기 좋은 데가 아니야.
빨리 자!
확실해?
빨리 자!
어, 나 좀, 좀만 무, 무트로 나와서 잘래.
빨리 자!
아, 기다려봐. 좀만, 좀만 참아봐.
자!
아, 이 잠을 못 참아, 이 녀석.
됐냐?
Good.
떴냐? 오! 야, 여기도 나! 오, 야, 에메랄드 검이다.
오!
데미지 삼십인데 에메랄드 광석검? 아, 야, 야, 불사의 똥템이다.
아까 그냥 하나 날린 거 좀 아깝다. 꺼낼까?
아, 뭘 꺼내? 이거 못 꺼내.
아, 못 꺼내?
어.
까비.
어? 야, 나 행운의 시계!
행운의 시계? 어, 잠깐만.
어.
지금 할 거야?
지금 하자. 써?
네, 쓰세요.
오케이. 야, 오. 바로 자, 바로 자.
Good night.
Good night, 잘 자요. 후.
좋은 아침.
좋은 아침. 어, 잠깐만. 큐피트의 바지? 체력 올라간다. 어, 이거 뭐야? 야, 크리스피 치킨.
치킨?
어, 치킨으로 때릴 수가 있는데? 데미지가 십에다가 우클릭하면은 체력 올려준대. <laughs> 크리스피 치킨.
아, 너무 힘들었어.
어, 이걸 이제야 찾네.
이걸 이제 찾네. 지금 여기 온 지 몇 분이야 지금?
이야.
이십 분 만에 찾았네. 이런 젠장.
<laughs>
하지만 하나가 박혀있는 관계로 나는 이거를
진짜 다행히 하나가 박혀있네 이게.
진짜 다행히 하나가 박혀있네.
아, 잠깐, 잠깐, 잠, 잠시만요.
<laughs> 예?
가시기 전에 자, 일로 와보세요.
예. 예.
이거 하나 드시고요. 이 황금사과 두 개 드시고요. 삼지창 하나 드시고요.
어, 좋아요.
이것도 드세요. 즉시 피해 물약.
어, 이거는 근데 별론데?
그냥 먹으라면 먹어!
<laughs> 알았어. 갈까?
어, 뭐?
가자!
가자, 드디어!
출발! 이걸로 끝이야?
드디어.
이걸로 끝이라고 말해!
가자! 내가, 내가 길을 털게.
오케이.
잘 따라와.
<laughs> 오케이. 드래곤 여기 있거든? 크리스탈 깨지 말고 잡아. 아주 건방져.
내려와.
내 삼지창은 왜 안 와?
아니야.
야, 내 삼지창은 갔어. 야, 얘 떨어지게 해. 떨어지게 하고 인피니티 소드로 때려. 이야!
어, 내려왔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우와! 야, 인피니티 소드로 왜 안 때려줘, 얘?
어, 안 때려줘?
이걸 때려야 되나?
어, 때려, 때려진다.
야, 인피니티 소드로 안 때려줘.
야, 그냥 센데? <laughs> 때려도?
야, 근데 에메랄드 광석검 그냥 센데?
그냥 센 걸로 그냥 때리면 되는 거잖아.
어. 간다!
해치워, 해치워! 아, 잠깐만.
간다! 슈!
어!
슈! <laughs>
예. 어, 내려왔다, 내려왔다.
야, 잡자, 잡자, 잡자!
이거 왜 이렇게 코리아 치킨. 어, 잡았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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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와!
어.
드디어. 두 시간 반 만에. <laughs>
야, 나 혼자서도 두 시간 만에 잡는데, <laughs> 씨.
두 시간 반 뭐야 이거.
에이, 이 녀석아. 나 불사의 똥템이야.
난 불사의 토템이야.
<laughs> 또 때려보든가, 또 때려보든가, 또 때려보든가, 또 때려보든가.
너 좀 세냐?
아, 야, 이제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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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녀석아.
<laughs> 제발, 그만, 그만, 그만. 뭘 잡을 수 있을 거 같냐고.
너 뛰어내릴 거야?
이 녀석아, 거기, 어? 어?
어?
어?
<laughs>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laughs> 살아났나?
네.
이야, 바바!
어딜 가시나? 어딜 그리 급히 가셔? <laughs>
<laughs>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플러그인은 이 컨텐츠가 <laughs> 흥행한다면 염료가 만든 걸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빠숑!